남가주 지역 중환자실 병상이 모두 동이 났습니다. 의료진도 태부족해 총동원하라는 지시까지 내려졌습니다. 코로나 재확산 사태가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지만 일부 젊은 층들은 무분별한 모임이나 파티를 열고 있습니다. 무증상 감염자가 많은 젊은 층들의 자제와 절제를 거듭 호소하고 있습니다. LA 한인타운 식당을 살리자는 자발적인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SNS를 통해 to go와 배달 서비스를 적극 이용하자는 캠페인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88만 9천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9월 이후 최고 수준입니다. 추가 경기부양금이 사실상 타결됨에 따라 600달러 개인 지원금이 성탄 시즌을 전후해 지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당 300달러 연방실업수당은 다음 달부터 진행됩니다.
네, 70m나 단독 드리블한 뒤에 결정적인 골인으로 마무리했던 손흥민 선수의 멋진 골. 피파가 뽑은 올해 최고의 골에 선정됐다고 합니다. 코로나 사태 속에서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코로나 재확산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남가주 지역의 중환자실 병상 여유분이 결국 동이 났습니다. LA 카운티 보건국은 의료진 총동원령도 내렸습니다. 최악의 사태를 맞아 최대한 이동을 자제해 줄 것을 또다시 호소했습니다. 먼저 김민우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코로나 입원 환자 수 폭증으로 인해 남가주 지역 중환자실 병상이 모두 소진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발표한 남가주 지역 남은 중환자실 병상 비율은 0%. 하지만 주정부가 중환자실을 차지하고 있는 코로나 환자 비율을 기준으로 수치를 정하고 있어 퇴원하는 사람으로 인한 병상 등 소수의 병상이 아직 남았다는 겁니다. 남은 병상은 곧 동이 날 것으로 판단돼 LA 카운티를 포함한 일부 남가주 지역에서는 추가로 임시 병상을 긴급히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의료진 부족입니다. 병상은 임시로 늘릴 수 있지만 늘고 있는 환자를 케어할 의료진이 턱없이 부족해 결국 의료 시스템 과부하 피해를 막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미 일부 병원에서는 의사와 간호사까지 추가로 교대 근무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주전체로 퍼지는 의료진 부족 문제로 인해 연방정부에 의료진 요청서를 제출하는 등 의료진 총동원령을 발령했습니다. 최근 은퇴한 의료진과 의료면허 취득 과정에 있는 사람, 그리고 간호학교 학생과 휴일인 의료진까지 현재의 위급한 상황을 위해 힘을 보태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남가주 애플밸리에 위치한 세인트 메리 메디컬 센터는 야외에서 텐트를 치고 환자를 치료 중에 있으며 오렌지 카운티는 3개의 야전병원을 세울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LA 카운티는 입원 환자 수가 한 달 전에 비해 3배 가까이 폭증했으며 현재 1시간당 평균 2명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카운티 보건국은 아직 최악의 상태에 도달한 것이 아니라며 코로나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다가올 크리스마스 연휴를 통해 더 많은 확진자가 발생하면 현재 상황과 맞물려 통제가 불가능한 상태에 치닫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LA에서 SBS 김민우입니다.
네, 이 같은 초비상 상황에도 일부 젊은 층들은 무분별한 모임이나 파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증상 확진자가 많은 젊은 층들의 절제가 무엇보다 시급한 지금입니다. 계속해서 이삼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다운타운에 위치하고 있는 한 체육관입니다. 20대로 보이는 남녀 10여 명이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행정명령을 무시하고 운동을 하고 있는 20대들입니다.
헬스장이 있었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지금 락다운이랑 이런 거 운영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행정명령 무시하고 저렇게 운동을 하는 사람들 보니까 좀 화가 났어요.
운동을 하는 20대들 사이에서는 마스크 착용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도 실종됐습니다. 대학가도 코로나 방역 수칙을 무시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대학가에서는 하우스파티 형식으로 10여 명의 학생들이 모여 무분별한 술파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8명에서 15명 그 사이 모이는 것 같아. 저기 술 마시고 떠들고 놀고 그러지 뭐 게임하고 저기 풋볼 보고 파티하는 데서는 안 지켜지지. 거의 안 된다. 파티하는 데서는 거의 안 된다고 보면 되지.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젊은 층이 코로나에 감염된 이후 그 지역이 코로나 핫스팟으로 부상한다는 패턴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무분별한 젊은이들의 모임이 노약자들과 기저질환자들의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보건당국은 코로나 방역 지침을 무시하고 무차별한 행동을 하는 젊은이들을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
최근 들어 사망자가 급증하고 있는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까지 양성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을 만났던 주요 다른 정상들은 줄줄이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이성훈 기자입니다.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어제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Il s'est immédiatement isolé, a réalisé un test PCR dont les résultats lui ont été communiqués ce matin et ont confirmé qu'il était positif à la Covid-19.
프랑스 보건당국의 규정에 따라 마크롱 대통령은 일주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합니다.
엘리제궁은 레바논 방문 등 이동이 필요한 일정은 모두 취소하기로 했다면서도 대통령이 계속해서 국정을 책임지며 업무를 볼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의 확진 소식에 최근 대통령과 접촉한 유럽 정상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확진 판정 전날 파리 엘리제궁을 방문해 마크롱 대통령과 함께 식사한 안토니오 코스타 포르투갈 총리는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앞서 14일 오찬을 함께한 산체스 스페인 총리도 검사를 받고 자가격리 중입니다. OECD 설립협약 서명 60주년 행사에서 마크롱 대통령을 만난 샤를 미셸 EU 상임의장도 자가격리에 돌입했습니다. EU 정상회의에서 마크롱 대통령과 양자회동을 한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는 최근 실시한 정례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독일 정부가 밝혔습니다. 유럽은 세계에서 처음으로 코로나19 누적 사망자가 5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프랑스는 최근 사망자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현재까지 5만 9천 명 이상이 숨졌고, 영국은 2차 봉쇄 조치 해제 이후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리며 하루 신규 확진자가 역대 최대 규모인 3만 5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SBS 이성훈입니다.
네, 자체 개발한 코로나 백신을 연말부터는 접종을 시작하겠다고 선언한 중국. 1억 회분의 화이자 백신까지 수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백신 확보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송욱 특파원이 전하겠습니다.
중국 국영제약사 시노팜의 직원들이 서류와 운반 동선을 점검합니다. 코로나19 백신 대량 접종에 대비한 예행 연습입니다. 최근 16명의 코로나19 감염자가 나온 헤이룽장성의 일부 지역에선 일반인들의 백신 접종 신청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인구 25만 명의 탕위안현은 2회분에 420위안, 약 7만 원을 받고 백신을 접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什么时候能打上？
不清楚，我们这也不清楚什么时候苗什么时候能到。
중국은 그동안 긴급 사용 형식으로 의료진과 유학생 등에만 백신을 접종해왔습니다. 중국 매체 글로벌 타임스는 중국 질병통제센터가 어제 직원들에게 백신 사용과 유통법을 설명했다며 이르면 올해 말부터 공식 접종에 나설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보건당국도 중국 백신 5종에 대한 3상 임상시험이 거의 끝나 대량 생산을 준비하고 있다며 연내 보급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 민간제약사 푸싱의약은 내년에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가 개발한 코로나 백신 1억 회분을 수입하기로 했습니다. 중국에서 개발 중인 백신과 다른 종류로 백신 공급 다원화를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전 세계 인구 4명 가운데 1명은 2022년까지도 백신 접종이 어려울 것이란 연구 결과가 나온 가운데 인구 대국 중국까지 백신 수입에 나서면서 코로나19 백신 확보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베이징에서 SBS 송욱입니다.
습도가 낮은 남가주 지역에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욱 잘 퍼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건조할수록 더 빨리, 더 멀리까지 전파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송인호 기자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40대 직장인에게 평소대로 KF94 마스크를 쓰게 한 뒤 올바르게 착용했는지 실험한 결과 공기 중에 미세한 비말 입자가 마스크 안에서 그대로 발견됩니다. 마스크가 얼굴에 완전히 밀착되지 않아 틈새로 유입된 겁니다.
이 마스크를 이만큼 내 얼굴에 밀착시켜야 한다는 그런 생각은 평소에 잘 하지는 못했습니다.
마스크를 턱이나 목에 걸쳤다 쓰는 것도 삼가해야 합니다.
내렸다 올리게 되면 목이나 턱에 있던 비말이나 바이러스가 우리 호흡기를 통해서 감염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겨울철 바이러스의 생존 시간은 여름철보다 최대 10배까지 늘어납니다. 40에서 60% 사이의 적정 습도를 유지하고 환기를 자주 시켜 침방울 농도를 낮춰야 실내 감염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SBS 송윤호입니다.
네, 계속하겠습니다. LA 한인타운 식당가를 살리자. 이런 캠페인이 SNS를 통해서 자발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To go와 배달 서비스 많이 이용하기, 한인업소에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타운의 음식점에서 음식을 주문하고 SNS에 사진을 올려 홍보도 해줍니다. 한인타운을 지원해주세요. Support K타운이라는 해시태그를 걸고 참여를 독려하기도 합니다. 최근 SNS상에서 한인 식당들을 살리기 위한 운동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평소 즐겨 찾던 한인 식당들이 코로나 여파에 문을 닫는 것에 안타까움을 느낀 한인 2세 부부가 자발적으로 시작한 운동입니다.
사모님하고 사장님들이 다 저희 부모님 같으세요. 이제 우리 부모님도 한국에서 오셔갖고 고생하시고 힘들게 일하시는데 이런 것 팬데믹 때문에 많이들 문 닫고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 보면은 솔직히 마음 아파요. 도움이 조금만 된다 그러면은 저희는 만족해요.
SNS나 온라인 홍보에 익숙하지 못한 한인업소들을 대신해 홍보해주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입니다.
근데 아줌마들하고 아저씨들은 SNS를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포장하지 말라 그래갖고 거기다 사진 바로 찍는다고, 그러니까 SNS 올릴 거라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셨어요.
어려운 시기 속 서로 고충을 덜어주고 싶어하는 한인들의 따뜻한 마음이 SNS상에서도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네, 지난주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모두 88만 5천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수치는 전주보다 또다시 2만 3천 건 증가한 수준입니다. 전문가들의 당초 예상치는 81만 8천 건이었습니다. 주간 신규 실업자 수가 9월 이후 최고치까지 올라간 것은 셧다운 조치가 일자리 감소로 이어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민주공화 양당이 잠정 타결했던 추가 경기 부양안이 막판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주말까지 마지막 협상이 이어질 수도 있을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 지원금 지급에 대한 이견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공화당과 민주당 상하원 지도자들의 회동에서 사실상 합의가 타결됐지만 막판 이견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협상 타결을 걸림돌은 주지방 정부 자금 지원과 기업 면책 조치로 합의가 진행 중입니다. 부양안의 합의가 이루어지면 연방 상하원을 통과하고 대통령 서명까지 마친 후 시행에 돌입하게 됩니다. 개인 부양지원금 600달러는 크리스마스 전후로 자동 입금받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연방 실업수당도 부활돼 2천만 명의 실직자들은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1월부터 4월까지 한 주당 300달러씩 16주간 동안 지원받게 됩니다. 6개월 넘은 장기 실직자들은 16주간 동안 추가 실업수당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300명 이하 중소기업은 한 분기라도 30%의 손실을 봤으면 3천억 달러 규모의 PPP 프로그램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SBS 이삼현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의 행정명령이 비즈니스 영업을 중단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을까? 샌디에고 카운티 지방법원은 방역 조치를 준수하고 있는 업소에 대해서는 영업 중단 조치를 취할 수가 없다고 판시했습니다. 보도 이재린 기자입니다.
샌디에고 카운티 법원이 캘리포니아주의 행정명령을 처음으로 저지했습니다. 샌디에고 카운티 지방법원은 어제 두 곳의 스트립클럽이 제기한 캘리포니아주 행정명령 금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조엘 오페일 판사는 캘리포니아주가 행정명령으로 경제활동을 제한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소송을 제기한 스트립클럽들은 거리두기 등 안전수칙을 잘 지켰다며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업소들이 영업정지 대상이 돼서는 안 된다고 판시했습니다. 판사는 레스토랑과 라이브 음악 업소 등도 이번 판결에 적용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또 샌디에고 카운티 보건국이 캘리포니아 행정명령을 근거로 단속할 수 없다는 내용도 포함시켰습니다. 소송을 제기한 두 스트립클럽은 지난주 하비에르 베사라 캘리포니아주 검찰총장이 직접 영업정지 명령을 내린 곳이기도 합니다. 패티리 주 검찰차장은 코로나19 확산의 위험성 때문에 영업금지 명령을 내린 것이지 특정 비즈니스를 타겟해서 내려진 행정명령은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샌 버나디노 카운티도 캘리포니아주의 행정명령은 주지사 권한 남용이라며 무효소송을 제기해 행정명령에 대한 파장은 점점 더 확대될 전망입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네, 캔사스주의 조그만 한 소도시 시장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한 조치를 지지했다가 결국 사임했다고 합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협박에 시달렸습니다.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CBB은행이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한인타운 청소년회관 KYCC에 마스크를 전달했습니다. KYCC는 CBB은행 직원들이 직접 포장한 마스크 32,500장을 오는 19일 열리는 카니발 이벤트에서 취약계층이나 시민들에게 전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현대자동차의 팰리세이드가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로부터 최고 안전등급인 2020 Top Safety Pick Plus에 선정됐습니다. 팰리세이드와 함께 수소 연료전지 SUV 넥소가 Top Safety Pick Plus를 획득했고 베뉴, 코나, 투싼, 산타페, 엘란트라, 엘란트라 GT, 벨로스터, 소나타는 Top Safety Pick을 받았습니다. 퀸즈 공립도서관이 지역 주민들을 위한 무료 원격 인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퀸즈 공립도서관은 프린터가 없는 주민들을 위해 하루 기준 최대 20장까지의 레터 사이즈 문서 흑백 인쇄를 파일 업로드하고 48시간 내로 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시카고 남부 브론즈빌에 위치한 멀시 병원이 폐쇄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멀시 병원을 운영하는 트리니티 헬스 측은 지난 7월 적자 운영으로 인해 병원을 폐쇄하겠다고 밝혔지만 주보건의료시설 서비스 심의위원회는 병원 폐쇄를 인해 흑인과 히스패닉 커뮤니티가 집중적인 피해를 입게 될 것이라며 만장일치로 병원 폐쇄 계획을 거부했습니다. 하와이 주정부가 입국자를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는 14일 자가격리 의무기간을 10일로 단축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정부는 최근 미 질병통제예방센터와 주보건국이 격리기간을 10일로 단축하는 새로운 방역 지침을 발표했다며 오늘부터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직 2개월이라는 징계 처분 집행을 정지시켜달라는 가처분 신청, 그리고 취소 소송. 윤석열 검찰총장은 오늘 법원에 제기했습니다. 모두가 근거 없는 주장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강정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측은 서울행정법원에 징계처분 집행정지 신청과 취소 소송을 제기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수사와 수사권 조정 등이 이뤄지는 국면에 검찰총장에 대한 정직 2개월 처분은 회복할 수 없는 손해라는 내용이 담긴 걸로 전해졌습니다. 윤 총장은 그제 조남관 대검차장 등 참모들과 저녁 식사를 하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힘들겠지만 잘 버텨달라는 취지의 말을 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윤 총장에 대한 징계위 의결 요지도 공개됐습니다.
징계위는 판사 사찰 의혹 문건이 주요 사건 재판부에 불리한 여론을 형성하고 재판부를 우스갯거리로 만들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지난 10월 국정감사에서 윤 총장 발언도 문제 삼았습니다.
우리 사회와 국민들을 위해서 어떻게 봉사할지 그런 방법은 좀 천천히 퇴임하고 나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론조사에서 대선 후보 지지도 1위에 올랐는데도 지난 8월 이후 여론조사 후보 명단에서 빼달라는 요청을 하지 않았다며 정치적 중립 의무를 위반해 검사의 본분을 넘어섰다고 봤습니다. 윤 총장 측은 대부분 증거 없이 추측에 의한 내용이라며 소송에서 가려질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SBS 강청원입니다.
네, 윤 총장의 소송 제기에 따라 당분간은 징계 파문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 장관의 사표는 공수처가 출범한 이후에 수리될 것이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정경윤 기자입니다.
초유의 검찰총장 징계를 제청하고 사의를 표명한 추미애 장관. 청와대 관계자들은 추 장관 사표 수리에 시간이 그리 오래 걸리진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추 장관의 마지막 소임이 공수처 출범으로 보이는데 공수처장 후보 추천 이후 사표 수리 시점이 결정될 전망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윤 총장의 징계를 재가하며 혼란을 일단락 짓고 검찰의 새 출발을 기대한다고 하면서 여당에선 윤 총장의 자진 사퇴를 직간접적으로 압박하는 발언들이 쏟아졌습니다. 허영 대변인은 윤 총장은 국민을 위해 자숙하고 성찰해야 할 시점이라고 했고, 김남국 의원은 모든 책임을 지려는 사람과 끝까지 버티는 사람이 비교된다는 글을 소셜미디어에 올렸습니다. 하지만 윤 총장이 징계 불복을 선언하면서 문 대통령이 언급한 혼란의 일단락이 뜻대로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문 대통령과 윤 총장의 법정 다툼으로 갈등이 번져가는 상황도 여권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윤 총장의 소송에 대해 입장을 낼 필요가 없다면서 소송의 피고는 대통령이 아닌 법무장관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대통령 대신 소임을 다한 추 장관을 여권 전체가 추켜 세우기 바쁘다면서 총장 징계 결정의 책임은 대통령의 몫이라고 반박했습니다. SBS 정경윤입니다.
네, 가수와 배우로 활동하는 보아가 불법 의약품을 밀반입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해 조사를 벌였습니다. 원종진 기자입니다.
서울중앙지검 강력부는 한류스타 A씨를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조사했습니다. A씨는 졸피뎀 등 복수의 향정신성 의약품을 해외에서 국내로 몰래 들여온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 조사 결과 A씨는 소속사 일본지사 직원을 통해 일본에서 졸피뎀 등 향정신성 의약품을 처방받은 뒤 국내 직원 명의로 한국에 반입하려다 세관 검색 단계에서 적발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적발된 의약품엔 졸피뎀보다 오남용 우려가 심해 법률상 다목으로 분류된 약품도 포함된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소속사는 A씨가 건강 문제로 국내에서 수면제를 처방받은 적이 있으며 국내에서 투약받았던 병원 진료 기록 등을 일본에 내고 해당 의약품들을 처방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은 코로나로 인해 투약 이력이 있으면 대리 처방이 가능하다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일본에서 처방받은 향정신성 의약품을 다른 직원 명의로 한국에 반입하려 한 것에 대해서는 무지로 인한 실수였다며 일본 지사 직원이 한국으로 해당 의약품을 발송해도 되는지 일본 병원에 문의한 뒤 배송해도 된다는 답변을 받아 편의상 한국 회사 직원 명의로 보낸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검찰은 A씨의 실제 투약 여부와 밀반입하려는 고의성이 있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기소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SBS 원종진입니다.
네, 강제추행 혐의를 받고 있는 오거돈 전 부산시장 두 번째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게 됐습니다. 황보람 기자입니다.
저는 오늘부로 부산시장직을 사퇴하고자 합니다.
검찰이 오거돈 전 부산시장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지난 6월 경찰이 신청했던 영장이 한 차례 기각된 이후 두 번째입니다.
특히 피해자분에게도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검찰은 기존 강제추행에 추가 혐의를 더했는데 또 다른 성추행이 있었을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경찰도 앞서 오 전 시장의 추가 성범죄 혐의를 수사했지만 피해자 진술을 확보하지 못해 어정쩡한 상태로 끝났습니다. 이번에는 결과가 다를지 주목됩니다. 지난 14일 오 전 시장을 소환 조사한 뒤 바로 다음 날 전격적으로 사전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무엇인가를 확인했을지 이 내용을 법원이 얼마나 인정할지가 구속 여부를 가를 전망입니다. 또 무고 혐의도 추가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검찰은 오 전 시장이 과거 자신의 성추행 의혹을 제기한 유튜브 진행자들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한 것이 무고에 해당한다고 봤습니다. 한편 오 전 시장이 21대 총선을 앞두고 사퇴 시점을 조율한 것 아니냐는 내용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는 적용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이 기각된 영장을 재청구한 것은 그만큼 혐의 입증에 자신이 있기 때문이란 분석이 나오는 가운데 오 전 시장의 구속 여부를 결정지을 영장 실질심사는 내일 오전 열릴 예정입니다. KNN 황보람입니다.
정말 최악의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바닥이 아니라고 합니다. 성탄 연휴, 연말 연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달 중반 이후 1월 말까지는 확진자가 계속 증가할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입니다. 하지만 일부 젊은 층들의 무분별한 모임이나 파티 여전하다고 합니다. 무증상 감염자가 70%가 넘는다는 젊은 층들, 주변의 소중한 생명까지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자제하고 절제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젊은 층들 그들까지 위험해질 겁니다. 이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